이천이십사 년 팔월 구 일 나스닥 중장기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이천 년 닷컴 버블 나오고 나서 상승하다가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이 두 번의 조정을 마치고 나스닥은 영원한 우상향인 것처럼 파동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게 별로 안 올라간 것 같잖아요. 이게 로그 차트라서 그런데 이게 로그 차트를 선형 차트로 바꾸면 이렇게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이제 좀 이제 과도하게 보이게 할 사람들은 이렇게 올려서 나스닥이 정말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다. 닷컴 버블의 이 버블은 비교할 바도 없다. 뭐 이런 분위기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거를 로그 차트로 바꿔보면 그렇게 미친 듯이 미친 듯이 오르긴 올랐죠. 하지만 그 정도는 아니다. 그리고 지금 올라간 이 파동이 터미널이기 때문에 아마도 앞에 있는 파동이 삼 번 파동일 것 같고요. 이게 삼 번 파동, 이게 사 번 파동인데 엘리어트가 얘기하는 사 번 파동인데 여기 미달 파동이 나왔기 때문에 연장 파동은 여기서 시작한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파동은 A, B, C로 마쳤지만 연장 파동 계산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일, 이, 삼, 사, 오로 올리고요. 일, 이, 삼, 사, 오로 올린 파동이 A, B, C로 마무리가 됩니다. 여기 W, X, Y로 여기까지가 A, B, C죠. 이렇게 이제 C파가 나오면 끝이 납니다. 그 C파가 일, 이, 삼, 사, 오. 오파가 또 A, B, C. A, B, C고 일, 이, 삼, 사, 오파죠. 그런데 그 오파가 또 A, B, C입니다. 여기 A, B, C로 해서 A, 여기 B, 그 다음에 C, 여기 C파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천이십이 년 지나고 코로나 특수 이후에 하락했던 그 파동이 오 번 파동의 B 파동이었던 겁니다. B 파동 나오고 나서 물론 에이비씨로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지금 터미널이 진행하고 있고 터미널 안에 파동이 잠시 보시면요. 또 일, 이, 삼, 사, 오로 터미널을 만들었는데 그 안에 있는 파동이 연장 flat A, B, C, C로 지금 올리고 있는 중인데 다 올린 것 같습니다. 여기 파동이 A, B, C, D, E라면 고점을 갱신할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여기 있는 파동이 음, 여기서 A, B, C, D, E라면 파동이 끝난 게 됩니다. 그래서 파동이 끝났는지 안 끝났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안에 있는 복합 파동을 가지고 많은 경우에 판단을 하는데 현재 지금 복합 파동이 조금 애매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A면 B, C가 되면 되는데 C파로 만들기에는 문제가 없어요. 여기가 W, X, Y, X, Z고 Z가 A, B, C, D, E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일 핵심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파동이 여기 더블유엑스와이가
겹쳐서 두 번 나와 있는 파동입니다.
그 외에는 더블유엑스와이가 이렇게 따로 나와 있는 파동이 한 파동처럼 보이는 거에 들어가 있는 게 여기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파동이 삼각형의 내부 파동이 돼야 되는데 그거를 여기서 마지막 파동에서 A, B, C, D, E로 커버를 해버리기 때문에 이 파동 가지고도 만약 이런 파동이 두 개 있으면 아, 안 되는구나 하고 할 수 있을 텐데 여기 지금 더블유엑스와이긴 한데 더블유엑스와이 가지고는 커버가 안 돼요. 여기는 더블유엑스와이 나오고 또 에이비씨가 나왔기 때문에 이 파동은 삼각형 안에 내부 파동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A, B, C, D 하고 나서 A, B, C, D, E가 되기 때문에 여기는 삼각형으로 커버가 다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파동이 어디가 A파가 될지는 제가 아무리 뜯어봐도 알 수가 없어요. 여기가 A가 될 수도 있고 여기가 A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결국은 이 파동이 어떻게 지금 진행하느냐에 달린 거지 앞에 있는 파동으로는 파악을 할 수가 없다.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게 leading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왔는데 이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온 거 가지고 이게 D파인지 아니면은 끝난 다음에 있는 파동인지 확실하게 아직까지 제 파동 이 구력이 그렇게 충분하지 않은 관계로 이 파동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습니다.
상승이
그래서 이 파동에서 마감하면서 계속 내려갈 건지 아니면 D 파동 마치고 E 파동으로 올릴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단지 이게 D 파동으로 내려온 파동이었다면 보통 연장 플랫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되돌림의 힘으로 E 파를 올리는 경우가 많은데, 아니면 여기서 터미널을 만들거나, 근데 터미널을 안 만들고 지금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렸다는 게 D 파동이 아닐 가능성도 있지 않나 싶기는 한데 뭐 그걸로 단서를 삼고 투자를 할 수 없으니까 일단은 둘 다 가능한 걸로 그렇게 보겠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종점이다, 종점이 아니고 한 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온다 했을 때 내려오게 되면 어디까지 내려오느냐? 지금 뭐 대공황 얘기도 나오고 뭐 엄청난 recession 얘기도 나오고 스태그플레이션 얘기도 나오고 그래 하고 있는데, 일본 은행에서 지금 금리를 다시 낮출 수도 있다 하면서 엔 캐리 트레이드에 대한 쇼크를 지금 줄이고 있잖아요. 어차피 일본 은행이 금리를 올리거나 아니면 미국이 금리를 낮추면 엔 캐리 트레이드는 쇼크가 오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동 상관이 없는데 일본 입장에서는 금리를 안 올리고 미국이 낮춰줘서 엔 캐리가 발생하는 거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일본에 있는 좀비 기업들이 부도가 나지 않은 상태로 유지를 하면서 엔화 환율을 방어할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일본에도 지금 이십 년 넘게 그 제로금리, 마이너스 금리를 enjoy하던 좀비 기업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좀비 기업들을 무너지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자민당 입장에서는. 보수 입장에서는 그런 좀비 기업들이 살아서 움직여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금리를 올리면 좀비 기업들이 위험해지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본에서도 미국에서 예를 들어서 뭐 구월 달에 우리 금리 낮출 거니까 너무 쇼크 크다, 다시 너네들 낮춰라 하고 얘기를 했다면 틀림없이 일본 내각에서는 그 제안을 받아들였을 것 같아요. 그래서 쇼크를 좀 줄일 수는 있을지언정 미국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recession signal들은 어떻게 막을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돈은 계속 풀고 있습니다. 다 돈은 풀고 있는데 여기 만약에 얘가 미, 밀려 내려오면 어디까지 밀려 내려오느냐, 제가 생각할 때는 이사 라인은 건드려야 됩니다. 여기 이 이사 라인은 안 건드리더라도 이 이사 라인은 건드릴 것 같아요. 이 이사 라인은 너무 플랫하기 때문에 이 이사 라인을 건드릴 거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메이저 이사 라인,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를 만들고 나서 한 번 더 만들었거든요. 일, 이, 삼, 사, 오를. 그래서 이 이사 라인, 이 이사 라인은 건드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면 위에서부터 하락한 게 그렇게 하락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뭐 대공황 얘기 나올 만큼 그래 크지는 않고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거니까 만 삼천 이 정도 빠지는 거니까 아직까지는 그렇게 큰 하락은 아니라고 볼 수 있죠. 대공황 때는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래 빠지는 경우인데 그렇게 대공황이라고 그렇게 막 겁을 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여기서 떨어질 때 잘 잡아야 되는데 그 떨어질 때 잡는 거를 예전 데이터를 한번 보면 이게 쉽게 잡기가 참 힘듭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터미널로 내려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 터미널을 내려오는 거를 마지막에 오 번 파동 마감이 여기서 된 게 아니고 여기 오 번 파동 마감을 삼각형으로 했는데 삼각형이 여기서 마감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마감이 됐어요. 조금 확대를 해보면요, 이 난리를 쳤거든요. 그리고 나서 마감하고 올릴 때 다시 한 번 더 되돌림 하고 갔습니다. 이때 못 잡더라도 이때라도 잡으면 되는데 이때 과연 잡을 수 있을까? 우리가 여기 이 도끼날이 내려오는 칼날을 무서워서 못 잡았는데 이 날을 잡을 수 있을까? 이 칼날을 잡을 수 있을 만큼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고 파동 공부하고 또 익혀야 연습을 해놔야 파동 카운팅이 이렇게 나오더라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이때는 지금 저보고 잡으라 그래도 참 잡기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이때는 만약에 내려온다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서 오 번 파동 내려온 게 이제 보이니까 이때는 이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면 이게 벌써 지금 몇 개월입니까? 십일월부터 그 다음에 이월까지 삼 개월을 이렇게 막 올렸다가 다시 내려온 거거든요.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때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뭐 이런 거 못 먹어도 상관없습니다. 이런 거 못 먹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서 잡아서 여기 팔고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여기 한 번만 제대로 잡으면 되는 겁니다. 주식도 그렇고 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언제 내려오느냐? 이제 아마 선거 때까지 다시 올리지 않을까 싶죠. 선거 때까지 다시 올리면 더블유엑스와이 내렸다가 선거 때까지 올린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까지 올리면 일, 이, 삼, 사 하고 오 파가 이사 라인을 찌르겠죠. 그럼 그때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이 고점을 갱신하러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내려오는 거 이거 먹고 올라가는 거 이거 먹으면 이제 다 먹은 겁니다. 그 다음에 내려오는 거는 먹어도 그렇게 행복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올라갈 일이 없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는 이 오 번 파동이 마감이 되거든요. 그때는 이 오 번 파동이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오면 그때는 색깔을 달리해서 내려옵니다. 이때는 먹더라도 뉴스나 또는 이 삶의 질, 해피니스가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이때는 그래도 행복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도 올라가는 걸 아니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때는 참 씁쓸할 것 같습니다. 이 고점에서 이제 숏 포지션을 잡을 때 그때는 참 씁쓸할 것 같네요. 어찌되었건 현재는 그런 파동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파동이 올라갔다가 내려올지, 지금 내려오는 파동이 일, 이, 삼, 사, 오를 만들고 내려올지 그거는 지나봐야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여기 있는 파동이 더블유엑스와이니까 A, 이제 A 파동이 되겠죠. 일, 이, 삼, 사, 오로 이 이사 라인 빨간 선을 돌파하게 될 것 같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언제 확정이 되느냐? 이 오 번 파동 시작점, 이 오 번 파동의 시작점 일오칠칠육 점 구오, 일오칠칠육 점 구오를 돌파하고 내려가면 그 다음에는 이게 뭐 확산형이니 뭐니 얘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게 확산형이 돼서 A, B, C, D, E 올라가는 거는 없습니다. 여기 오 번 파동의 시작점 일오칠칠오를 건드리면, 아니죠, 일오칠칠육 점 구오를 건드리면 확산형도 없고 그냥 그 다음에는 되돌림일 뿐이고 내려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뭐 그 일오칠칠육을 얘기하는 단계는 아니지만 일단 이 파동 내려오는 거 잘 봐야 되는데요. 그 라이브 영상에서 몇 번 얘기를 드렸는데 현재 파동이 아주 애매하게 retracement를 하고 있습니다. 얘가 에이비씨, W, X, 여기 에이비씨, Y, X, 그 다음에 제로, W, X, Y 하고 터미널 만들었어요. 그래서 에이비씨로 어디까지 올리겠죠. 그러면 W, X, Y로 할 수는 없냐? 그리고 X하고 Z를 만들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죠. 근데 현재는 지금 그렇게 진행되지 않고 있고요. 왜냐하면 여기가 여기에 있는 파동이 에이비씨 파동이 안 됩니다. 에이비씨면 Y로 쓸 수가 있죠. 이게 W, X, Y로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까지 X가 돼요. 근데 이게 에이비씨가 안 되고 더블유엑스와이이기 때문에 얘는 천상 B파거나 A파거나 X파여야 더블유엑스와이 아니면 삼각형의 내부 파동. 그래서 X파가 되거나 A, B, C, D, E 해서 연장을 할 수는 있습니다. 연장을 한다면 지금 W, X, Y, X, Z로 하고 나서 여기까지가 A, B, C로 올릴 수도 있고요. 연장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그게 아니라 A, B, C, D, E 하고 W, X, Y로도 올릴 수 있습니다. 연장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여기서 끝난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런데 일단 이 파동은 Y파가 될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더블유엑스와이가 되어서 여기까지 X가 되는 가정은 없어야 되고요. 여기 A, W, X, Y, X, Z가 일단 만들어지고 삼각형도 되고 W, X, Y, X, Z 복합적용도 되기 때문에 그게 여기까지가 A, B, C로 올릴지 아니면 여기까지가 삼각형 W, X, Y로 올릴지 그거는 파동이 이제 진행되는 걸 봐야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지금 파동 진행되는 거는 A, B, C로 올리고 있고 지금 오 번 파동 시작점 여기 올리다가 오 번 파동의 시작점 일팔이오칠을 건드리고 내려오면 일단은 W, X, Y, X, Z는 끝난 겁니다. 그러면 삼각형이 되거나 아니면 A파가 되겠죠. 이 전체가 W가 되느냐 아니면 A가 되느냐 그거는 그 다음 나오는 파동 나오고 나서 이게 에이비씨냐 아니면은 임펄스냐에 달린 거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 파동으로 끝날 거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물론 이 파동으로 끝나고 다시 여기 파동 W, X, Y, X, Z가 나올 가능성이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뭔가 터지면. 근데 지금 이제 터지는 거는 웬만큼 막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은 하는데 지금 한 가지 여기 있는 파동이 leading diagonal이니까 이거를 A, B, C, D, E 이렇게 counting을 할 수 없느냐? 삼각형의 A 파동을 단독으로 쓰이지는 않습니다. leading diagonal이. 오 번 파동 마감할 때는 A파로 쓰이는데 삼각형을 구성할 때는 leading diagonal은 단독으로 A파를 구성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A파가 된다면 더블유엑스와이 이게 A파가 됩니다. 여기까지 A 그리고 B파를 진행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나중에 터미널에 일 파, 이 파, 삼 파가 되는 파동으로 바뀔 수도 있는데 그거는 삼 파가 나와 봐야 그게 일, 이, 삼으로 바뀌는 건지 삼 파가 일 파보다 길면 일, 이, 삼으로 바뀔 가능성이 커지는 거고 삼 파가 일 파보다 짧으면 그냥 삼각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많은 유튜버들이 대공황을 얘기하시는데 여기서 이 정도 내려오는 거 가지고는 대공황이 아니거든요. 대공황은 앞으로 남은 기간 사 년 동안에는 오진 않습니다. 폭락은 오겠지만 이 정도면 폭락이라고 느끼겠죠. 폭락은 오겠지만 대공황은 아닙니다. 그러면 대공황은 언제 오느냐? 내렸다가 올라갔다가 그게 종점이 끝나고 나면 그때 오는 게 대공황입니다. 이 정도가 얼마가 빠질지 모르겠습니다. 빠지겠죠. 적어도 여기는 건드려야 되니까 이사 라인은 있는 이사 라인은 다 건드릴 겁니다. 근데 다른 이사 라인들은 다 올라가 있는데 얘만 지금 누워 있거든요. 이 라인을 건드릴 때까지 오겠죠. 대공황은 아마 그때 오지 않을까. 그게 한 앞으로 한 십 년 정도 뒤에 가까운 미래에는 작은 하락만 오고 그 뒤에는 큰 하락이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중장기 파동 counting 업데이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파동 counting 하는 게 에이제이 프로스트의 회색책이나 아니면 글렌 닐리의 엘리어트 파동 마스터 책하고 비슷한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그게 다른 게 아니라 연장 파동입니다. 터미널 안에 터미널. 그런데 책을 보고 공부를 하셨더라도 터미널 안에 터미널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어서 호기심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제 영상을 보면 금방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개념하고 터미널 안에 터미널, 연장 터미널에 대한 개념을 정리를 해서 펀더멘탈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이 되고 나서 이제 공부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직접 카운팅을 할 수 있게 되고 나니까 어떤 회원님은 그런 얘기도 하시더라고요. 지금까지 이런 거를 혼자 알고 있었냐고. 그래서 혼자 알고 있는 게 아니라 함께 공부하는 공부방이 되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